자, 우리 이제 출발합니다. 화이팅! 우! 진짜 반짝반짝하고 완전 봄이야, 봄. 와. 맛있는 에그타르트. 유후. 이거 이렇게 따갈게.
응.
뭔가 이빨로 하긴 좀 그래가지고. 오, 헉, 바스락거려 여기.
너무 맛있겠다. 어.
이게 소금 그거래.
어, 진짜? 나 단짠단짠 또 한잔하지. 어. 어, 고기 가져온다.
나 하나 있어.
어!
쉣. 대접 나이스 타이밍.
바람 불어가지고.
안 돼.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얼굴 잘려.
굉장한 낭만.
이것이 그레도 제빵사라는, 아씨, 좀 뒤로 가야겠어. 이것이 그레도 <laughs> 제빵사라는 에그타르트고요. 이제 슬슬 다 먹고 맛있어. 다시 떠날 채비를 하시죠.
네.